안녕하십니까? Loving Time 새벽을 여는 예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예수 묵상 범위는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적인 힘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줄거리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고소로 법정에 서게 되지만 갈리오 총독의 판결로 보호를 받고 고린도 전도를 마칩니다. 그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 함께 에베소에 잠시 방문한 뒤 예루살렘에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묻습니다. 이후 안디옥으로 내려가 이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소아시아 중부지방으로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고린도에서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을 머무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특히 유대교에 입교한 무수히 많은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회당장조차 예수님을 믿을 정도가 되니 유대교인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으로 새로 부임한 기회를 잡아 바울을 제거하고자 그를 고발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갈리오는 총명한 사람이어서 다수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법이 로마법이 아니라 율법임을 파악하고는 그들의 고발을 의미 없는 것으로 판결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일을 계기로 바울은 그곳을 떠나 시리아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을 보면 그 바울의 여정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도 함께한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로 이 장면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기쁨과 즐거움의 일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슬픔과 고통을 함께하려는 사람들은 적은 것입니다. 그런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의 그 역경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부부를 볼 때 얼마나 마음의 든든함을 느꼈을까요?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온전히 전파되도록 하기 위해 기꺼이 보다 낮은 자리로 그리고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자리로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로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내가 되고 우리가 된다면 얼마나 이 교회가 달라질까요? 그리고 우리가 가진 복음은 얼마나 더 빨리 전 세계로 뻗어나갈까요? 그래서 오늘 저는 다시 나를 돌아봅니다. 나는 혹 지금 이 자리에서 안주하려고 하지는 않는지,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낮은 자리로 그리고 희생의 자리로 고생의 자리로 가려고 하는지 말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로마에서 쫓겨온 지 얼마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우 고린도에서 안정된 삶을 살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러한 삶을 다시 버리고 복음을 위해 사도 바울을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정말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러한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교회는 이러한 자아희생의 법칙을 따르는 자들로 인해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삶에도 자기 만족과 자기 안주의 삶이 아니라 자아희생의 삶이 시작되어 이 교회가 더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 온전히 응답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는 바울이 행한 서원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일찍이 했던 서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에 대하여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아마 그것은 사도 바울이 두려움이 뒤따르는 위험에서 동역자를 그에게 주시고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 위로하심으로 얻은 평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린 감사와 관련되었을 것이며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내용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에 도착하자 바로 회당에 들어가 유대인들과 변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에베소에 더 머무르며 편하게 지낼 수 있었지만 에베소를 떠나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든든한 동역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에베소에 남겨두고 혼자 떠나는 것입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이러한 그의 행동은 분명 그의 서원과 관련된 것입니다. 바울은 그가 약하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동역자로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 말씀하신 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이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다고 서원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서원을 지키고자 그는 홀로 길을 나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의 행적에 대하여 사도행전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말하라고 말씀하신 그 뜻을 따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시 외롭고 힘든 그 길을 나선 것입니다. 그의 인생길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성공과 유익을 따라 발길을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발길을 옮긴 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이었으며 하나님 안에서 가진 그의 서원, 곧 꿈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며 오늘 내가 하나님 안에서 가져야 하는 꿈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의 발걸음을 옮기게 만드는 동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진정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는 동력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얻은 하나님을 향한 서원과 꿈이 되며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항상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힘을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주리고 목마른 백성들에게 가장 귀중한 계시를 나타내실 것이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개인의 구주이심을 알 것이다. 그분의 말씀을 먹고 살 때에 그들은 그것이 영이요 생명임을 발견할 것이다. 그 말씀은 본성적이며 세속적인 성정을 멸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생명을 나누어 준다. 성령께서는 보혜사로 심령에 임하신다. 변화시키는 그분의 은혜의 작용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제자 안에서 재창조되고 제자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사랑이 증오를 대신하고 마음은 신령한 모습을 받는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의 의미이다. 이것이 곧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을 먹는 것이다. 시대소망 삼백구십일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의 삶을 지배하는 법칙은 무엇입니까? 자기 만족과 자기 중심입니까? 아니면 자아희생입니까? 오늘 나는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꿈을 꾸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나의 삶을 움직이게 하는 동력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내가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의 자아희생의 삶과 사도 바울의 그 복음을 향한 열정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들도 그러한 자아희생과 복음을 향한 열정적인 삶을 살도록 소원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 우리들이 삶을 살아갈 때에 얼마나 자주 이기적인 마음들이 우리 안에서 솟아오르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자기중심의 마음 주님께서 처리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소망을 품고 주님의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숙자 집사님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른양 행복을 위한 기도로 최인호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쌍문동 교회에 함께 주님의 일을 행할 수 있는 동역자 가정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을 이 새벽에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숙자 집사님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숙자 집사님의 모든 필요를 아시오니 그 모든 것 주님께서 채워주셔서 날마다 감사의 생애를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언제나 주님께서 집사님에게 건강 허락하여 주시사 주님께로 향한 이 발걸음 끊이지 않도록 하시고 날마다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가정에 이균, 이연, 이철 세 자녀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 자녀들 또한 축복하여 주셔서 집사님의 마음 가운데 언제나 자녀들 때문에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이 세 자녀에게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인 믿음의 축복 허락하여 주시사 집사님과 함께 한 신앙을 함께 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른 양 되시는 최인호 성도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사 하루속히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성도님과 함께 하늘의 기쁨을 나눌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 쌍문동 교회에 주님의 일을 함께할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와 같은 성도님을 허락하여 주시사 이 주님의 일꾼의 힘이 되게 하시고 이 작고 연약한 교회를 다시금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